토르템과 함께하는 퀸다이아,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퀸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한 상태여서 어떠한 대량 주문도 업계 최고의 스피드로 공급 가능합니다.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가 필요하실 땐 퀸다이아로 연락을 주시면 대량 소량 상관없이 언제든지 친절하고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퀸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5개의 전설 배신과 1개의 전설 인형, 신화 스킬을 보유한 다엘 매물입니다. 금액 대비 훌륭한 영웅 장판과 좋은 베이스를 밸런스 있게 잘 갖추고 있고 스펙에 비해 저렴하며 효율 좋은 장비들을 장착을 하고 있어서 비각템 금액도 크게 부담 없는 매물인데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936번 매물 다엘 매물입니다. 레벨은 89레벨에 16.4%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11개, 하프 엘릭서는 1685개 중에 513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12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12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12포인트, 스턴 내성에 10포인트, HP 엘릭서에 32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7포인트, PVP 데미지 reduction에 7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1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준수한 능력치 엘릭과 부족함 없는 하프 엘릭 상태를 잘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구 데스나이트의 투구, 축7 포효의 이도류, 축복 옵션은 무기명중 3에 불속성 데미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불속성 데미지 1에 속성 치명타 12%입니다. 추구 데스나이트의 갑옷, 추구 데스나이트의 부츠, 축7 강철각반 각인, 축7 뱀파이어 망토, 추구 고대투사의 가더, 추구 데스나이트의 장갑, 축 완력벨트, 축 도펠보스의 목걸이 각인, 축4 아누비스 반지, 축2 아누비스 반지, 축 완력의 팔찌를 장착을 하고 있는데 스펙에 비해 부담없는 저렴하며 효율 좋은 장비들을 장착을 하고 있고 비각템 일부를 정리를 해도 대체 가능한 좋은 각인템들도 인벤토리에 들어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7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7 빛나는 완력의 경갑, 5 지휘관의 휘장과 8 붉은빛 귀걸이, 축6 검은빛 귀걸이, 쌍추구 용사의 반지, 5 용사의 팔찌, 축3 힘의 룬, 축1 민첩의 룬, 축5 회복의 인장, 축5 수호의 인장, 4 활용의 수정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동 악세 1개와 기본 이상의 좋은 악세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24만개, 병코가 86만개, 인코를 1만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수호석 3개와 축구 사우라베 장검 각인, 축구 진 건틀레, 축구 고대 가죽 갑옷 각인, 축7 완력의 부츠 각인, 축구 그림자의 가면 각인, 축구 어둠의 부츠 각인, 축구 그림자의 장갑 각인, 쌍축 완력의 반지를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어서 일부 비각템을 정리를 해도 대체 가능한 좋은 각인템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고요. 추가 악세로는 쌍추고 방어반지, 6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5 사냥꾼의 휘장, 5 풍룡의 수정, 축 성장의 룬, 축3 아덴의 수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충주문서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고요. 각종 잡템들과 각인 축복 보여주문서 한 장, 그리고 pure elixir 5개, 봉인된 축복 보여주문서 한 장과 깡다 585개, 그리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5만 시간 충전석 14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192, 근거리 명중이 231, 근거리 치명타가 15%고요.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는 21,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데미지 깡 reduction은 38, PVP 데미지 reduction은 35, 스턴 적중은 22%, 스턴 내성은 63%인데 G2와 배지만 장착을 하면은 스턴 내성을 83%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내성은 4%, 홀드 내성은 30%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5개, 드래곤 슬레이어, 지옥의 데스나이트, 디바인 크루세이더, 백조의 로엔그린, 그리고 간지나는 화염의 데스나이트까지 5개의 전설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화염의 데스나이트는 변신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78개 중에 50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변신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1개, 2개, 3개, 4개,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개, 영변각성이 17개, 많은 영웅 장판과 훌륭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변신은 117개 중에 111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진데, 진델, 소케, 나이트 워치, 그리고 카이와 리델 6대장 깔끔하게 잘 보유하고 있고요. 전설 실패력은 11회, 영웅 실패력은 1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이 1개, 오거킹 인형을 보유하고 있는데 인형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은 32개 중에 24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을 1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발드, 시어, 뱀파이어, 머미로드, 그리고 발키리 에이르, 우그누스까지 총 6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30개 중에 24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기사 파크를 보유하고 있어서 일반 인형에서 화염의 아기와 고급 인형에서 소녀 파워만 획득을 하게 된다면은 탐험 인형 전부를 갖추게 되고 추가적인 스펙 증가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은 3회, 영웅 실패력은 빵에 누적이 되어 있고요. 템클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36% 등록률에 32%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 효과는 힘 컬렉이 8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14개, 근거리 명중이 21개, 물리 방어력이 14개, 피통 컬렉이 2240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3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8시 가기 한 칸 전, 파아 문양이 7시, 마푸르 문양 7시, 사이아 문양 6시, 그랑카인 문양 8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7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17,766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Fire Quake, Final Boom, Shield Break를 포함한 총 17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총 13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하트를 포함한 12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차지를 포함한 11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rm Boom과 Decrease Status를 포함한 총 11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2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이도류 숙련도가 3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 섀도우 스턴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 같은 경우에는 7개의 전설 스킬 중 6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해 두셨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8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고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Shadow Fang, Uncanny Evasion, Shadow Slip, Shadow Combination을 전부 다 3레벨까지 강화를 시켜 놓은 상태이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과 보유하고 있는 다이아 1000다이아를 합쳤을 때 나온 총 합계는 13만 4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19만 5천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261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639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261만원과 몸땡이 639만원을 합친 통으로 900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개의 전설 변신과 1개의 전설 인형, 많은 영웅 장판과 훌륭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근거리 컬렉들 위주로 알차게 등록된 템컬 베이스와 주요 문양 평균 7시 이상의 좋은 문양 베이스, 기본 이상으로 잘 갖추고 있는 수호성 베이스와 신화 스킬과 6전스, 8형스, 빵빵한 스킬 베이스까지 갖춰진 상태입니다. 다수의 전설 변신과 좋은 전설 인형, 부담없는 비각템들을 착용을 하고 있지만 이것도 판매 후 대체 가능한 좋은 각인템들까지 보유하고 있으며 좋은 베이스를 바탕으로 높은 스펙을 갖추고 있어서 사냥을 즐기기에도 소소한 전투를 즐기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스토르템 936번 다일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